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 제가 차 들고 온 회로가 있는데, 자, 그 연구실 회로 그 강좌가 너무 허술한 것 같아서 이번에 또 새로 찾아왔습니다. 아무튼 자, 이번에 회로 들고 온 게 뭐냐면, 대신전의 비밀 탈출맵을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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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탈출맵의 어떤 한 회로를 보시면 redstone 램프에 발판을 밟으면 redstone 램프에 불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들어오는 회로가 실제로 있었어요. 그래서 이 회로를 만드시는, 네, 만드시는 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네, 이 회로를 들고 왔는데, 네, 상당히 이쁘게 이용할 수 있지 뭐 딱히 이용할 만한 건 안 돼요 이게. 자, 그럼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자, 여기서 이 회로를 리피터를, 리피터만 이용해서 하는 회로가 아니라는 점을 이용, 알아주셔야 됩니다. 자, 리피터를 이용하면 어, 불이 세 개 다 들어와. 이거 어떡할 거예요? 이거, 이거 불이 세 개 다 들어옵니다 이거. 아니, 큰일 나요. 그리고 뭐 이렇게 만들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 뭐 이거 불 다 들어오면 뭐 한 번에 다 들어오는데요. 안 됩니다. 음? 이게 제한이 둔 게, 이 회로는 이 안쪽으로 두 칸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모든 회로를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자면 이 회로는 redstone 램프가 하나씩 불이 들어오면서 뱅글뱅글 도는 회로고요. 자, 한번 이제 만드는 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만들다가 실수로 해서 실패한 거. 음, 좋아, 이득이야. 자, 램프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구만. 자, 일단은 redstone 램프를 일자로 쭉 이을게요. 일자로 쭉 잇겠습니다. 자, 이 redstone 램프에 불이 하나하나 다 들어오게, 하나 차례대로 차례대로 하나씩 다 들어오게 할 텐데, 자, redstone이 잘 보이게끔 주-, 노란 블록으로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redstone 램프 밑에 블록을 쭉 깔아주세요. 자, 이건 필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땅 좀 파주시고, 땅 파는 건 자기 자유입니다. 자, 처음에 redstone torch로 일단 불을 켜줄 건데, redstone torch가 실제로 이 블럭이 없으면 이게 세 개가 불이 다 들어와 버려요. 그래서 블럭을 이용해서 한 개만 들어오게 할 텐데, 자, 실제로 블럭 위로 전기를 흘러보내면 전기가 들어간다는 점, 이 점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면 하나씩밖에 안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자, redstone torch를 한 칸 한 칸씩 띄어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 자, 그 사이사이에는 블럭을 두 개를 설치해서 여기에는 redstone을 이용해서 불을 들어가게 할 텐데, 이렇게 하면은 또, 자, redstone 마찬가지로 이렇게 램프 옆에다 해버리면 불이 세 개 다 들어와 버려요. 그러니까 이걸 다 부셔주시고, 이쪽에도 이렇게 블럭을 이용해서 불을 켜게, 켜주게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불이 하나는 따, 다, 다 들어오게 되죠. 자, 일단은, 자, 일단은 공간을 좀 비워두도록 하겠습니다. 훗, 훗, 훗. 굉장히 완벽한 회로인 것 같군.
좋았어. 이득이야. 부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저희들의 목표는 불이 하나씩 차례대로 들어오게 하는 거니까, 네, delay를 확실히 주긴 줘야 돼요. 자, delay를 일단 redstone 램프를 이, 자, redstone을 연결했을 때 리피터가 이 토치 쪽에 있는 사이사이에 있어야 돼요. redstone 쪽입니다, 확실히. 자, 이렇게 리, 리피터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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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ay를 하나씩 줘주시고, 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redstone으로 토치에 불을 꺼줄 텐데, 어, 좋았어. 자, 자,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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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이렇게 토치에 불을 하나씩 꺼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불이 모두 꺼진 상태가 되죠. 이 사이사이에는 또 리피터를 설치해 주시고 delay를 하나씩 넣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일단 차례대로 켜주는 준비는 마친 겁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 제가 여기에다 왜 redstone을 연결하지 않았냐면 리피터 앞쪽에는 블럭으로 설치해 주셔야 돼요. 자, 왜 이렇게 하느냐? 자, 이쪽을 보시면 뭐야, 리, 나침반. 오케이. 자, 이쪽에도 블럭으로 막혀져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막지 않으면, 자, 이 토치에 불이 들어와 버리면 이 redstone에도 불이 들어와 버려요. 아, 그게 문제예요. 자, 그러면 발판을 밟아버려? 저게 불이 먼저 들어와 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블럭을 이용해서 토치가 있어도 전기가 흐르지 않게끔 해준 겁니다. 오케이, 이득이야. 자, 자, 그래서 이렇게 핫, 핫, 하, 좋았어, 이득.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되면은 제가 말했듯이 차례대로 켜지는 준비는 마쳤다고 했죠? 자, 이제 켜져 있고 꺼져 있고 켜져 있고 꺼져 있고 이럽니다. 이거, 아, 뭐야, 왜 부서졌어? 너 인간 나 반응하는 거야 지금? 자식이 막, 어, 또 부서졌어, 이 자식이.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게 똑같이 만들어져요. 다 꺼져 있는 상태를 만들어줘야겠죠? 그러면 이 밑에는 redstone torch를 하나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모양은 갖춰졌습니다. 자, 여기서 또 이제 이 토치에 불이 꺼지는 동시에 이 redstone repeater에는 불이 켜져야 되는데, 네, 이건 간단해요. 자, 모습을 갖출 수 있게끔 제가 금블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돌발판을 밟아주면, 자, 여기 불이 이제 차례대로 들어오게끔 해줄 텐데, 자, 간단합니다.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아니, 자, 이쪽을 살짝 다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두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두고 옆으로는 리피터 그냥 이렇게 동시에 연결되게끔 해주시면 돼요. 어, 간단해. 어? 자, 이 여기에 불이 들어가면 동시에 여기 redstone torch가 불이 꺼지죠? 어, 발판에 밟아주시면 이런 젠장, 뭔가 이상하구만. 음, 뭔가 이상해졌어. 어, 뭐가 문제일까요? 저쪽을 확인해보고 와야겠어. 내가 뭘 잘못했지? 아, 이쪽에 delay가 하나 더 들어가네요. 첫 번째 리피터 부분은 delay가 하나가 더 들어간다는 점이네요. 그렇게 해주면 redstone torch에는, 아니 토치가 아니라 램프에는 불이 하나씩 켜지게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이거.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살짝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있는데 턴 돌 때입니다. 이렇게 딱 꺾이는 부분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똑같습니다. 네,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냥 똑같이 해주면 돼. 네, 이렇게 해주시고, 자, 토치는 마찬가지로 한 칸 띄어지는 형식으로. 근데 혹시라도 이런 경우가 있는데 짝수버 여기도 한 칸 띄워놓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똑같아, 똑같아. 자, 여기에 토치가 있죠? 네, 요것도 한 칸, 여기에 redstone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여기에는 redstone 들어가지 않고 여기에 redstone이 들어간다는 점이죠. 자, 요렇게 그냥 길게 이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도 리피터가 하나 들어가야겠죠? 그 다음 redstone을 이렇게 쭉 연결해 주시고, 자, 혹시라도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밑에 토치가 있고, 자, 이렇게 널 바깥쪽으로 기역자가 있으면 이렇게 redstone을 토, redstone을 연결해도, 어? redstone을 연결해도 불이 갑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못할 수도 있어요. 자, 봐요. 이렇게 전기가 미리 들어가는 상태가 돼버리죠. 이럴 경우엔 어떻게 하느냐? 자, 구석에 이렇게 짝수번으로 두 개가 있을 때 이거는 그냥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리피터가 두 개가 보이죠? 자, 보시면 delay가 없어요. 자, 자, 이게 한 개의 delay를 준 거고 이게 delay가 없는 겁니다. 자, 여기에는 한 개의 delay가 있지만 여긴 delay가 없죠? 하지만 리피터가 두 개입니다. delay가 없는 리피터가 두 개인데, 자, 왜 여기에다가 리피터를 하나 더 있느냐? 여기에 redstone 해주면 전기가 흘러버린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전기를 막아버리기 위해서 리피터를 한 거고요. 자, 혹시 구석자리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redstone torch가 배치되어 있다면 어떡할까요? 자, 이거는 구석도 안 되고, 어? 안 돼. 이거 안 돼요, 이거. 근데 어떻게 하느냐? 자, 이렇게 지그재그 돼 있는 상태에서 끝쪽 부분 redstone을 블록으로 그냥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밟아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집니다. 음, 그렇다는 점. 자, 이렇게 기역자 부분은 이런 식으로 만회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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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이야. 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쭉 연결해 줘야겠죠? 뭔가 잘못됐군. 블럭 하나를 잘못한 것 같아요. 에이, 부서져라! 좋았어. 자, 이쪽은 redstone, redstone 회로를 연결해줄 블럭이 필요하겠네요. 자, 이렇게. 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redstone repeater 하나 해주시고, 여기는 그냥 쭉 redstone torch까지 이어주시면 됩니다. 자, 리피터 하나. 헛, 좋았어. 자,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하죠. 발판을 밟아주면 기역자까지 하나씩 차례대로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redstone repeater는 그냥 쭉쭉 이어주시면 되고요. 그냥 원하는 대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모양은 그냥 이런 식으로 redstone 램프를 하나씩 불이 들어오는 회로는 그냥 이렇게 하나하나씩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냥 쭉쭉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똑같은 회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회로 모양이 똑같은 걸 확인할 수 있죠. 네, 완벽합니다. 자, 이 기역자로 가는 부분은 다시 말했듯이 위쪽으로 연결해 주시는 게 좋다는 점 다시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음흠. 그리고 나머지는 덮어버리면 되겠는데, 아니, 덮을 수가 없구만. 이쪽은 이득이야. 슬퍼. 덮을 수가 없어. 이 회로는 망한 것 같아. 아무튼 기역자로 해버리면은 근데 문제가 이렇게 블럭이 한 칸 위로 덮어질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돼버린다는 점. 그래서 저는 잘 쓰진 않는데 근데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이 회로가. 아무튼 램프 회로는 이 정도로 끝마치도록 할 텐데, 혹시라도 마지막에 피스톤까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네, 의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뭐니? 응, 연결이 끊겼구만 저쪽에.